이 장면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지난 2일 통일부 시무식에서 정동영 통일부 장관이 북한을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라고 불렀습니다. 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북한이 아니라 북한이 스스로 쓰는 공식 국호 DPRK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재명 정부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의 체제를 존중한다. 잠깐만요. 체제를 존중한다? 주민 이동의 자유도 없고 표현의 자유도 없고 공개 처형과 정치범 수용소 논란이 끊이지 않는 그 체제를요? 더 놀라운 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정 장관은 올해는 적대 관계를 끝내자. 어떤 의제든 테이블에 올려놓고 대화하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대화 자체가 문제라는 게 아닙니다. 문제는 톤입니다. 북한이 한국을 적대국으로 규정하고 남북 연락 채널을 끊어버린 상황에서 우리 쪽 장관이 먼저 북한식 국호를 불러주고 체제 존중을 선언하는 게 과연 균형 잡힌 외교냐는 거죠. 게다가 원산갈마, 삼지연 관광지구, 초국경 프로젝트까지 언급합니다. 제재는요? 국제사회 시선은요? 이게 평화 제스처인지 아니면 일방적 구애인지 국민이 판단해야 할 시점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소식 받아보세요.